일상 속 소소한 행복을 전해드리는 소소공방입니다. 요즘 직장인들 사이에서는요, N잡러, 부캐 열풍이 불고 있다고 합니다. 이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은 사라지고 과거에 비해서 자아실현 욕구가 강해지면서 다양한 도전을 하면서 나를 찾아서 노력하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오늘 소소공방에서는요, 본캐는 체육관 관장이고 이 부캐는 글을 쓰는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분을 만나볼까 합니다. 여러분도 함께 만나보시죠. 네, 오늘 이야기 나눠주실 손님 오셨습니다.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직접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체육관 관장을 본캐로 하고 있고요. 글을 쓰는 작가를 부캐로 하고 있는 네 아이의 아빠 송영인이라고 합니다.
네, 자, 체육관 관장이시고 글을 쓰는 작가이면서, 예, 아이가 하나도 아니고 둘도 아니고 셋도 아니, 네 아이의 아빠. 이야, 이 중에서 하나만 하기도 사실 요즘 너무 버겁고 힘든 세상인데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그렇다면은 본캐부터 제가 좀 자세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체육관 관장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체육관 하면 뭐 종류가 많잖아요. 뭐 검도, 태권도 뭐 많은데 어떤 체육관 관장이신 건가요?
어, 저는 실전검술 백월도를 지도하면서 이제 KKM 크라브마가를 또 같이 지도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아, 제가 잘 못 들어서 <laughs> 그런지 모르겠는데 실전 검술, 예, 백, 백월도, 예, 그리고 그 다음에 크라브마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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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너무 좀 생소한 무술인 것 같아요, 둘 다.
네, 그렇죠.
예, 소개를 좀 해주세요.
어, 일단 실전검술 백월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무기대응술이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전통 검형을 조금 참조를 하기도 하면서도 이제 요즘 현대에 맞게끔 이제 현대에 칼을 들고 다닐 수는 없기 때문에 우산이나 뭐 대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빗자루, 뭐 막대기 같은 것들로 대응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새롭게 조금 창시했었던 그런 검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네. 네. 음, 그러니까 실전 검술이라면 말 그대로 우리가 이제 누군가와 싸우기보다는 요즘 같은 세상에 나를 방어하기 위해서 주위에 있는 우산, 뭐 지팡이, 막대 같은 걸로 이렇게 이제 우리가 무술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대체해서 그렇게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크라브마가는 뭐예요?
크라브마가는 일단은 직역을 하자면 근접 전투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이스라엘에서 먼저 이제 시작을 하였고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형 크라브마가라고 KKM 크라브마가를 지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남녀노소 나이 가리지 않고 그 다음에 혹은 더 나아가서는 경호원, 경찰, 군인분들까지도 스스로를 지키기도 하고 또 누군가를 지키도, 지킬 수 있도록 이제 제가 그렇게 훈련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 체육관에서는 실전검술하고 크라브마가 이 두 가지를 생존이라는 거를 타이틀 하나로 이제 같이 움직이면서 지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네. 음. 생존.
네.
네. 어떻게 현대사에서 우리가 나를 지키기 위한 그런 생존을 말씀을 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요즘에 너무 흉흉한 일들이 많다 보니까.
아, 그 크라브마가 같은 경우에는 그 동작이 그 팔을 많이 쓰면서 이제 복싱 같은 분위기가 나는데 거기에 또 약간 무술이 이렇게 좀 접목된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네.
예.
크라브마가는 뭐 여러 가지 무술들을 하나하나씩 이렇게 가져와서 정말 생존 특화형으로 발전시켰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저희가 보통 이제 주변에서 체육관이나 운동한다고 하면 이제 우리나라의 무술인 뭐 태권도 혹은 검도 뭐 이런 것들 많이 생각하는데 이쪽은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특별히 전공을 하시거나 따로 배우신 건가요?
네. 저는 전공 자체는 다른 쪽이었습니다. 정치외교학과였었고요.
어?
네.
<laughs>
그쪽에서 이제 아무래도 저희 부모님께서는 운동보다는 이제 공부나 이런 쪽으로 가다가 가면서 외교관이 되길 또 바라셨었고요.
아, 음. 네. 네.
그 원체 완강하시다 보니까 그쪽 과로 갔었는데, 저는 이제 학교 생활을 하면서 어, 내가 안전해야 한다 약간 그런 것들을 좀 더 많이 생각을 했었어요.
네.
자기 방어에 대한 걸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처음에 접했던 검도부터 시작을 해서 그게 어떻게 보면 트리거가 되었고요.
음. 네.
이제 지금은 크라브마까지 이제 같이 이제 합, 합, 합해서 이제 함께 생존을 위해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어떻게 부모님이 권해주신 정치 외교 쪽은 좀 안 맞으셨던 모양이에요?
네. <laughs>
<laughs> 아, 너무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그러면은요, 그 운동은 뭐 관심도 있으셨고 또 잘하시기도 하셔가지고 체육관 관장을 하신다는 건 제, 저희가 이해를 했습니다.
네.
근데 거기에서 우리 함께 이렇게 연결된 게 아니라 전혀 또 상관없는 글쓰기, 영상 제작 이런 걸 하신단 말이에요. 부캐가.
네.
예, 이건 또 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
시작 자체는 생계였죠. 제가 이제 아이가 또 넷이다 보니까 시작 자체는 생계였는데, 사진이랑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원체 기록하는 것 자체를 되게 좋아하고 있어서, 그래서 아, 내가 생계를 위해서 움직여야 하지만 그래도 이 가운데서 조금 더 어떻게 보면은 아이들한테도 부끄럽지 않게 움직일 수 있는 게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다가 이제 시작을 하게 됐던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보통 생계를 생각하면은 우리가 뭐 이제 좀 더 금전적으로 많이 벌 수 있는, 아니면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일 중에서 이렇게 좀 뻗어서 나가는데 전혀 좀 다른 분야거든요.
네. 그렇죠.
그쪽에 어느 정도 재능이 있으셨기 때문에 하신 건 아닐까요?
재능이라기보다 정말 처음에는 맨땅에 헤딩이었고요.
네.
그냥 꾸준히 배우면서 또 꾸준하게 놓지 않고 열심히 하려고 뭐든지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 작가시잖아요.
네.
책도 출판을 하셨을 거잖아요.
네네.
언제 처음 책을 출판을 하셨어요?
책은 이제 제가 어 그렇게 생계로 이렇게 일을 하면서 독립책방을 이제 오픈을 한 적이 있었어요.
음. 네.
그때 이제 원래 한 스무 살 때부터 제가 원고를 조금 조금 썼었던 것들을 수정하고 보완하면서 그때 체육관 전에 바로 직전에 했던 그 독립책방과 동시에 출판 일을 같이 이제 하게 되었었던 거라 책 이제 독립책방을 오픈하면서 동시에 출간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음. 아, 그러면은 학창 시절부터 내가 꼭 작가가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아니지만 꾸준히 글은 쓰셨군요.
네. 네.
예, 주로 어떤 글을 쓰셨어요?
어, 글의 주제는 항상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뭐 사람과의 관계에서나 뭐 요런 것들 사이에서 이제 내가 생각나는 것들을 메모하고, 그 다음에 뭐 생각나는 문장들, 단어들 이런 것들 꾸준하게 메모하면서 시작을 했었었고요.
네. 음. 네.
지금 그 스무 살 때 그 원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추리소설로 이제 그쪽으로 원체 관심이 많았었기 때문에 또 추리소설 쪽으로 제가 수정 보완하면서 이제 적어, 적어놨던 이제 메모들을 가지고서 그렇게 이제 완성을 했었던 작품입니다.
어. 네. 아, 그러면은 지금 출간하신 책이 추리소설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현재 그러면은 몇 권 출간돼 있고 어떤 책인지 소개를 좀 해주세요.
어, 일단 출간 자체는 정식으로는 일 권만 되어 있고요. 이 권은 어떻게 보면 샘플식으로만 지금 나와 있는데 원고는 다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라 그렇게 되어 있고, 추리소설 오 인 일 조로 이제 이루어진 한 팀으로 아, 사건 하나하나씩 조금 해결해 나가는 시리즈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음. 음, 아, 이 시리즈물은 사실 중독성이 있잖아요. 이 시리즈가 끝나고 나서 그 다음 이야기가 또 궁금하고 또 어떻게 사건을 풀어가고 그런, 그런 궁금증이 계속 꼬리를 물면서 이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기도 하는데, 그렇다면은 이야기가 끊임없이 나와야 되잖아요.
네,
그 이야기도 물론 그렇거니와 거기에 등장하는 그 각각의 이 주인공들 스토리 라인 잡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일하시면서 체육관 관장님으로 일하시면서 언제 그런 스토리 라인을 잡으시고 글을 쓰는지 궁금한데요.
저는 주로 새벽에 많이 작업을 하는 편입니다.
네.
그러니까 뭐 체육관 행정적인 일도 좀 하다가 이제 새벽에 제일 생각이 잘 나더라고요.
네.
그리고 한 번에 몰아 쓰는 타입은 아니고요.
네.
제가 이렇게, 어, 이렇게 좀 생각날 때마다 짬짬이 모아졌던 것들로 뭔가 왜 보통 필 받는다 그러잖아요.
음.
이제 그랬을 때만 이제 조금 조금씩 모아서 글이 생성이 되고 하는 거였는데, 스토리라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처음에는 이제 결과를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풀어나갈지 그러면서 캐릭터도 하나씩 만들어내고 그 캐릭터를 또 어떻게 이제 만나게 하고 사건을 풀어갈지를 하나하나씩 좀 풀어갔었던 그런 책입니다.
네. 네. 아. 아. 음. 음. 뭐 보통 이제 우리가 구성을 책을 읽다 보면은 이제 시작점에서부터 가서 결론이 이렇게 나왔을 때, 야, 이 작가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네.
기발하다라든지 놀라고 감탄하고 그러는데, 보통은 이제 결론을 먼저 만들어 놓고 그 스토리 라인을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되돌아가시는 그런 쪽으로 접근을 하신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오, 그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요. 아, 그러면은 궁금한 게 이제 본캐도 있고 부캐도 있잖아요.
네.
근데 저희 같은 사람은 사실 이제 일을 하다 보면 하나만 하지 막 이게 양쪽으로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관장님으로서 체육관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혹은 이제 그 우-, 운동을 하시면서 이 소설도 생각을 하시는지, 아니면 소설을 생각하면서 이 무술을 생각하시는, 이게 분리가 딱 되나요?
어, 저는 한 번 할 때 그쪽으로 최대한 집중을 하는 편이라 그래서 사실 빠르게 뭔가가 이렇게 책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 체육관에 있는 시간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네. 네.
근데 체육관에서 지도를 할 때는 지도에 좀 더 확실하게 집중을 하려고 하는 편이고, 또 책을 쓸 때는 스트레스 풀듯이 이렇게 조금 집에서 하는 편이라서.
네. 아, 책을 쓰는 게 스트레스를 푸시는 거군요.
네. <laughs>
반대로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는데 오히려.
네, 그렇죠.
아, 대단하시네요. 아까 제가 소개해드리면서 이 글을 쓰는 작가 외에도 사진 작가, 또 영상 감독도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그리고는 책방도 운영하시고 <laughs> 또 체육관 관장님인데 사실 이거 다 할 수가 있나요? 예?
어, 시간이 부족하죠. 네, 네, 이십사 시간이 부족하다고 하는 말이 제일 맞다고 항상 얘기를 합니다.
시간이 부족. 예. 네.
왜냐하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하려면. 그래서 저는 좀 계획을, 어, 일주일 주간 계획을 좀 짜놓고 그냥 과감하게 할 건 하고 안 할 건 다음 날로 미루고 놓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근데 보통 이제 우리 어른들이 말씀하시기에는 한 우물을 파야지 사람이란 자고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권하시기도 하고, 또 이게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보면 한 곳에 집중하지 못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려움 같은 건 없으세요?
어, 사실 저는 뭐든지 꾸준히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게 뭐가 됐든 간에 내가 조금만 배우고 말고 조금만 하고 말고가 아니라 뭐가 됐든 꾸준히 계속 진행을 해야 그 정말 지- 더 진득하게 그 하나하나를 내 걸로 또 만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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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내 아이의 아빠라고 하셨잖아요.
네.
사실 아이들에게 가장 좋은 교육은 부모가 항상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아이들이 아빠의 여러 가지 이 본캐 외에도 부캐가 여러 가지 많고 또 그 부분에 있어서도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 참 좋아할 것 같은데 아이들은 뭐라고 하나요?
일단 아이들은 좋아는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체육관에서는 당연히 그냥 관장님, 관장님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뭐 유파장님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뭐 장난스럽게 아빠를 앞에다 붙여놓으면서 얘기를 하기도 하니까요.
네. 네. 음, 네.
근데 책 같은 경우에는 시리즈물이다 보니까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되게 궁금해합니다.
아, 애들이. 예.
네, 일 권이 나오고 나서 이 권 언제 나오냐 이렇게 조르기도 하는데 근데 아이들은 체육관 관장으로서의 저를 좀 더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 네. 어, 아빠 나만 미리 좀 알려주면 안 돼? 뭐 이런 것도 하기도 하고 그러지 않나요?
맞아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아이들이 넷이잖아요.
그런 거.
이게 아빠의 캐릭터가 참 많은데 그중에서 이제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는 각각 또 다를 수도 있잖아요.
네.
우리 아빠는 나는 관장일 때가 제일 좋아라든지 작가일 때가 제일 좋아라든지 아이들은 어떤가요?
음,
보면.
아이들은 체육관 관장님을 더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 멋져 보이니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요.
네. 아, 그렇다면은 우리 부모님.
음,
운동의 길로만은 제발 가지 말고 외교관이 되기를 바랬던 부모님께서는 예, 지금 이렇게 너무 많은 일을 하고 계시고 또 활동을 하고 계신데 지금에서는 이제 뭐라고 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조금 후회는 하십니다. <laughs> 이제 말렸던 거를.
왜, 왜 후회를?
음, 진즉에 그냥 먼저 하라고 할 거리라는 생각도 좀 있으신 것 같고요.
아, 네. 네. 네.
원체 완강하셨던 거를 미안해 하시기도 하고요.
네.
지금이야 원체 제가 좀 자리를 좀 잡아가고 있고 이런 식으로 좀 열심히 꾸준히 하고 있다 보니까 그거를 또 좋게 봐주시고 계십니다.
음, 네. 네. 어떻게 보면 또 아이를 키우면서 부모님의 마음을 좀 이해하실 수 있지도 않나요? 예. 그렇게 이렇게 말리셨던 거에 대해서.
저는 거꾸로 말릴 생각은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자, 이렇게 돌고 돌아서 결국은 어떻게 보면은 꿈을 이루고 계시고 또, 또 다른 꿈을 찾아서 계속해서 예, 노력을 하고 계신데 현재 내가 하고 싶었던 일들 중에서 나는 어느 정도 이뤘고 예, 거기에 대한 만족감은 어느 정도나 되시는지 궁금하네요.
음, 체육관 관장이 되기까지 저는 되게 참 많이 돌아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시간들이 가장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뭐 만족도라고라기보다는 그냥 여러 가지 단어 중에서는 뭐 설렘이라는 기분이 가장 많다고 볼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래서 항상 뭘 하든 이제 주간 계획표를 짜든 아니면 제자들하고 뭔가 소통을 하던 지금의 시간이 가장 만족을 하고 있는, 지금 뭐 결혼 생활 포-, 포함해서 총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만족도가 높은, 네.
음. 음. 오, 그러시군요. 너무 많은 캐릭터로 인해서 조금 스트레스 받거나 그러시지는 않으세요?
받기는 한데 제가 딱 정리를 해둡니다. 저는 딱, 어, 저는 이렇게 이걸로만 그냥 불러주십시오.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아, 그러시군요. 자, 이렇게 다양한 직업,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참 많은데, 예, 우리 송영인 씨처럼, 예, 요즘 많은 분들이 내가 가진 직업 외에도 이런 것도 해보고 싶다 하는 뭐 그 꿈들이 많으시잖아요. 예. 어, 우리 송영인 씨의 그 최종 꿈은 어떠신지 궁금한데요.
일단 지금 체육관에서 제자를 양성하는 데 조금 더 힘을 쓰면서 또 그냥 여기서 머무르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발전을 하려고 많이 움직일 거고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제자들하고도 같이 움직이고 저 개인적으로도 많이 움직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뭐 홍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여러 가지 움직임들을 가져가려고 하고 있고요.
네. 음.
책 같은 경우에는 그 추리소설 외에도 지금 세계관을 또 따로 또 만들어 놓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 세계관도 또 열심히 또 만들어 나가서 하나의 또 다른 세상을 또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아, 우리 저희도 다들 그런 마음속에 품고 있는 이루지 못한 꿈이 하나쯤은 있는데 오늘 송영인 씨를 만나면서 다들 이렇게 조심스럽게 좀 꺼내볼 마음이, 예, 용기가 생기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송영인 씨의 다음 스토리 저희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요즘은 하늘이 내려준 내 직업이라는 말이 이 천직의 의미를 무색하게 만들고 있는데요. 이 하나의 직업에 만족하지 않고 또 다른 삶에 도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여러분들도 내 속에 잠재된 재능을 살펴보고 색다른 행복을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